찍고 있어?
음.
나 지금 구부정해?
아니, 괜찮아.
아니면 되게 잘 걷고 있어?
음.
구부정하지 않아?
전혀.
요즘 걷는 거 연습하고 있어. 이렇게 걷지 않아야 돼. 이렇게. 자연스러워?
음. 좀 거북목이 심해졌었는데.
심해? 지금 심해?
아니, 그래, 좀 괜찮네. 신경 쓰니까.
괜찮아? 너무 잘 걷고 있어. 멋지게 모델처럼?
음.
그렇진 않아?
어, 그래도 나. <laughs>
나 어떡해?
왜?
아침 먹고 자서 지금 일어났어. 지금 몇 시죠? 지금 여덟 시죠?
낮잠을 다섯 시간을 잤습니다.
그게 낮잠이야? <laughs> 근데 왜 안 깨웠어?
그냥 곤히 주무시는데 제가 어떻게 깨웁니까?
그래도 다섯 시간 너무 심하잖아. 좀 깨우지.
아니, 근데 너무 잘 잤어, 솔직히.
잠꼬대 안 했어?
잠꼬대도 안 하고 자던데.
와, 진짜. 아니, 아니, 기, 기억이 안 나. 내 집에 왔잖아.
그러니까 네가, 네가 초저력 충전이 된 거라 좋은 거야.
근데 내가 집에 왔잖아.
어.
근데 내가 언제 누웠지? 기억이 안 나.
아니, 나는 사실 내가 눕고 너는 뭐 일하고, 일하겠다 그래가지고.
어. 어어어어.
근데 스르르 옆에 눕더니 자더라. 근데 나는 한, 한 시간 자고 일어났는데 너는 바로 깨가, 어?
아니, 어.
깰, 깰 것 같더니 아니, 그냥 계속 자던데.
기억이 안 나. 음, 이거 먹어야겠다. 이야. 호박고구마사, 밤고구마사. 어머, 왜 이래. 이걸로 솥밥 해줄 거야?
네.
내일?
네.
왜 촬영한다니까 존댓말 써?
응?
왜 촬영한다니까 존댓말 써? 어, 이거 뭐야?
그것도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그렇다.
어, 왜 내 손 잡아?
<laughs> 나 진짜 지금 어이가 없네.
<laughs> 왜 손 잡냐고!
<laughs> 아니,
왜? 황당해? 평소에 내 손 따윈 잡지 않는데?
아니, 이상하네.
내가 이렇게 자작극을 펼치는 게 황당하냐고? 제가 좋아하는 어묵. 저는 어묵볶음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어묵볶음 뭐 사지? 어묵볶음을 우리 집 필수품.
주식.
주식 없으면 살, 살아가지 못해. <laughs> 없어.
큰 거 사야겠다.
안 돼, 큰 거는 눅눅해진단 말이야. 새우깡 없어.
어, 저기 있다. 저기, 저기 잘 나오네.
어디, 어디. 어, 어, 새우깡. 흥분의 도가니에 빠뜨려?
아니, 저번에 저것만 찾았어.
아니, 근데 뭐 딱히 뭐 새우깡보다 오징어집이 되게 나쁜 건가?
이게 낫나? 아니면 이게 낫나?
이게 빠, 아니야, 이게, 이게 나, 이게 조금씩 들어있잖아.
이게 나?
오징어집 한번 사? 이거 그냥 환상의 나라로 초대해?
안 돼. 며칠 동안 오징어집 얘기밖에 안 했어.
<laughs>
가자.
아니, 오징어집 사랑하잖아, 완전. 오징어집! 오징어집!
<laughs> 눈이 번쩍 뜨였어.
나랑 데이트하고 싶어서 장을 보는 거라고 맨날 주장하잖아.
당연하지. 내가 가자고 했잖아.
근데 그냥 장을 볼 때 일손이 필요한 거 아니야?
전혀 아니야. 일손 내가 일하고 다 하는데 뭐.
근데 굳이 장보기 데이트를 할 필요가 있어?
그냥 일석삼조. 얼마나 좋아. 운동되고.
장보기를 너무 심하게 좋아해.
어? 필요한 것도 살 수 있고.
요즘 인터넷 쇼핑의 시대잖아.
아, 식재료는 직접 보고 골라야지. 뭐해?
솜 집에 다 쓰지 않았나?
나는 안 쓰니까 모르죠.
솜 없었던 것 같은데.
사? 어차피 쓸 건데 뭐.
장보기를, 장보기가 좋아, 내가 좋아? 응?
무슨 말씀이시죠? <laughs> 이상한 얘기를 왜 이렇게 많이
이게 얼마야? 오케이, 오케이. 어우, 자리가 없네?
해. 이거 많이 안 샀어.
뭘 이렇게 많이 샀어, 도대체.
대부분의 이렇게 그 복숭아야.
알았어, 갑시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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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면 넣을 수 있어.
이거 봐, 얼마나, 우리가 산 거 좀 봐봐.
넣을 수...
와, 진짜 많다. 갑시다.
줘, 내가.